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경인일보는 유정복 인천시장이 25일 동구 화수동에 HD 현대인프라코어 인천공장을 방문해 지역 인재 채용을 비롯해 민관 상생 협력 방안을 논의했다고 전했습니다. 중부일보는 수도권 매립지가 경제자유구역으로 신규 지정되더라도 경자구역으로서 역할을 할 수 없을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기호일보는 인천 지역 유기동물보호소 환경이 좀처럼 나아지지 않아 관리가 부실하다는 지적이며, 유정복 인천시장도 지난 추석 인천시 수의사회 유기동물보호소를 찾았지만 관심이 부족하다는 평가라고 보도했습니다. 인천일보는 성범죄 전과자가 전국에서 경기와 서울 다음으로 인천에서 가장 많이 사는 상황에서 법무부가 한국형 제시카법의 입법을 예고해 눈길을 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중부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경제청 영종청라사업본부는 25일 송도 G타워에서 기자간담회를 열고 강화 남단과 수도권 매립지 일대에 대한 경제자유구역 확대 지정 및 개발계획 수립 용역을 오는 2025년까지 마무리하겠다고 밝혔다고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수도권 매립지는 폐기물 관리법에 따라 사용기간 종료 후 30년이 지나야 다른 용도로 활용이 가능하고, 이 과정에서 환경부로부터 사용 종료 검사를 받아야 하는데 환경부 승인을 받지 못할 경우 사용 종료 기간이 연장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2018년 사용 종료된 제2매립장은 사용 종료 검사를 한 번에 통과하더라도 2048년부터 활용이 가능하며, 나머지 3매립장은 아직 매립이 이뤄지고 있고 환경부와 인천시, 서울시, 경기도 등으로 구성된 4자협의체에서도 수도권 매립지 사용 종료 논의는 공식화된 게 없다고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인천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법무부가 고위험 성폭력 범죄자의 거주지 제한 등에 관한 법률 제정안과 성폭력 범죄자의 성충동 약물치료에 관한 법률 개정안을 26일 입법 예고한다고 밝혔다고 보도했습니다. 재개정안은 전자감독 기간 동안 고위험 성범죄자의 거주지를 국가 지방자치단체가 운영하는 시설로 제한하고 성충동 약물치료를 확대하는 것이 골자이며, 법이 도입될 경우 보호관찰소장은 출소 전이거나 전자감독 집행 중인 고위험 성범죄자의 거주지 제한 명령을 검사에게 신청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인천은 출소한 성범죄자들 가운데 7.4%가 거주하는 지역이라 법안과 밀접한 연관이 있을 전망이며, 성범죄자 알림이 사이트에 공개된 성범죄 전과자 3,151명에서 232명이 인천에 살고 있어 경기와 서울에 이어 전국에서 세 번째로 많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